안녕하십니까. 박완순 인성티비의 박완순입니다. 세계인을 위한 글로벌 인성인문학 오늘 열 번째 강의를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칠 대 거짓말 바로잡기라는 주제로 계속 말씀을 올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라는 문장의 허와 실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단언컨대 한 길 사람 속은 여러분의 손 안에 있습니다. 오늘 강의를 마치면 여러분이 새로운 깨달음을 얻으셔서 대인관계, 자녀교육, 직장의 리더십, 모든 사회활동이 상대방과의 관계 설정에 있어서 커다란 도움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속이는 칠 대 거짓말, 여러분이 여러 차례 보셨다시피 이렇게 큰 일곱 개의 주제를 거짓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허와시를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세 번째 시간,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편입니다. 세 번째 거짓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요 사진은 깊은 바닷속입니다. 바닷속의 깊이는 뭐로 잴까요? 또 고뇌하는 사람의 마음속은 무엇으로 그 깊이와 생각의 방향 정도를 재겠습니까? 바닷속은 이런 장비가 있어요. 그러면 사람의 마음속은 무엇으로 재겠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공부해야 될 큰 숙제이자 풀리지 않은 알 수 없는 사람 마음속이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셨으나 오늘 그 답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인성 인문학이 여러분의 마음속을 헤아리는 바닷속을 재는 장비와 같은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오늘 재확인 드립니다. 사람은 하루에 몇 번 생각하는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만 가지 생각이 난다. 그러죠? 실제로 하루에 오만 번 생각을 한다 그래요. 이것은 과학적으로 입증이 된 사실입니다. 그러면 어디를 통해서 오만 가지 생각을 하게 되겠습니까? 우리 몸의 주인이라고 하는 뇌를 통해서 많은 생각을 기쁨과 슬픔, 분노, 노여움을 표출을 하는데 그 표출을 하게 되는 주요 역할을 하게 되는 요소가 여러분이 생활 속에서 흔히 쓰고 있는 호르몬이라는 인자입니다. 세로토닌이 나오면 행복해진다. 아드레날린이 나오면 공포를 느낀다. 또는 엔돌핀, 엔케팔린, 이 수많은 호르몬의 얘기는 우리가 차차 공부를 하기로 하고요. 그런 호르몬을 생산해서 몸에 작용토록 지시를 내리는 우리 몸의 대장 장기가 뇌인 것은 이미 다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 뇌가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를 만약에 파악을 한다 그러면 그 뇌로 인해서 생각되어지는 우리 생각의 종류가 명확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드러나는 과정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는가? 이 박완순 인성티비를 통해서 여러분께 수차 말씀드렸듯이 그 파악 과정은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어떻게? 현상이 있죠. 그 현상을 반복해서 관찰을 하니까 관찰 결과 원칙이 생기더라 말입니다. 근데 그 원칙을 가만히 보고 있으니 마치 우리 사계절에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순환되어서 아, 겨울 다음에는 봄이 오는구나를 알 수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원리라고 표현을 하죠. 원칙 뒤에 나온 순서의 반복성, 그거를 원리라고 표현을 해서 현상, 관찰, 원칙, 원리의 순서에 따라서 우리 몸이 뇌의 작용에 의해서 생각되어지는 오만 가지의 여러 현상을 정리를 해본 결과 우리 마음은 크게 일곱 가지의 큰 특성을 가지고 움직인다는 것을 많은 학자들이 밝혀냈어요. 그것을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본 것입니다. 한번 보시죠. 생각의 줄기, 우리 뇌의 특성은 이기적이고 독선적이다. 유동적이다. 망각이 기본이다. 그리고 의심이 당연하다. 재생이 불가하다. 항상 보호 대상이다. 모든 정보의 수집처다. 라는 것이 많은 학자들이 또 생활의 경험을 가졌던 조상들이 지혜를 묶어서 만들어낸 일곱 가지의 큰 종류별 원칙입니다. 생각의 줄기이자 뇌의 특성이라고 표현이 되는데요. 이 중에서 구체적인 일곱 개 사항에 대해서는 차차 공부를 하시면서 자세히 다 설명이 될 것이나, 오늘은 사람 마음속을 알 수 있는 큰 줄기 세 가지만을 가지고 여러분께 열 길 물속을 알 수 있듯이 사람 마음속도 정확히 알 수 있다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 세 가지는 이기적이고 독선적인 뇌의 특성, 또 하나는 유동적인 뇌의 특성, 또 하나는 망각이 기본인 뇌의 특성, 이 세 가지를 우선 설명드림으로써 일곱 가지 큰 거짓말 중에 세 번째 오늘 설명드리는 열 길 물속을 알 수 있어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말이 옳지 않음이라는 것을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사람의 속마음 특성입니다. 이기적, 독선적이다. 모든 인간은, 모든 뇌는 이기적이고 독선적인데요. 어떻게 이걸 증명할 수 있느냐? 우리의 생리적인 현상이, 뇌의 특성이 이걸 그대로 대변을 해줍니다. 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진실입니다. 우리 뇌는요, 뇌의 무게는 몸무게의 이 킬로그램밖에 안 돼요. 만약에 평균이 육십 킬로그램인 성인이라 그러면 뇌의 무게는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가 고작입니다. 이것은 평균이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내 몸무게에 이 퍼센트를 곱하면 그게 나의 뇌의 무게예요. 그런데 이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뇌가 우리 몸에 쓰이는 산소, 모든 산소량의 이십 퍼센트를 제일 먼저 가져다가 써요. 그리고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모든 피의 이십 퍼센트를 제일 먼저 갖다 써요. 피가 아무리 부족하다 그래도 뇌가 우선 쓰고 남은 것을 몸으로 내려줍니다. 공기 역시 마찬가지고. 이렇게 뇌는 독선적이에요. 자기가 필요한 것을 제일 먼저 쓰고, 아무리 다른 데 몸이 산소가 부족하다고 해도 뇌는 절대 예외가 없습니다. 자기가 먼저 쓰고 나머지를 내려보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우리 몸에 아주 기본적인 영양소가 예전에는 세 개였었죠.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요즘은 뭐 영양소가 여러 가지로 많이 분류가 됐습니다만은, 뇌는 수많은 영양소 중에서 다른 것은 절대 통과를 시키지 않아요. 뇌가 취하는 유일한 영양소는 탄수화물이에요. 단백질과 지방은 절대 뇌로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 무엇을 통해서? 뇌로 올라가는 동맥이 있는데요. 거기에는 뇌 혈관 장벽이라는 게 있어요. 비비비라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Brain Blood Barrier라 그래요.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혹시 누가 이런 단어를 쓴다 그러면 여러분이 알아채셔야 돼. 아, 그거 뇌혈관 장벽이라 그래가지고 지방이나 단백질이 뇌로 올라올라 그러면 뇌혈관 장벽이 딱 막아요. 못 들어오게. 탄수화물이 들어올 때만 그 장벽을 딱 열어서 들어오게 만든단 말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사람이 지방질이 많아서 몸이 뚱뚱해져도 뇌가 살쪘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뇌에는 절대 지방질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뭐 때문에? 뇌혈관 장벽 때문에. 이렇게 뇌는 자기한테 필요한 영양분만 받아들이고 아무리 몸이 죽는다고 아우성쳐도 무조건 혈액에 산소의 이십 퍼센트를 지가 가져다 쓰는 이기적이고 독선적인 기관이에요. 사람이 똑같습니다. 모든 사람은 언제나 이기적이에요. 그리고 독선적이에요. 그런데 이기적인 사람을 보고 너는 왜 그렇게 이기적이냐, 왜 그렇게 독선적이냐 라고 만약에 여러분이 서운해 한다거나 불만을 토로한다 그러면 그것은 뭡니까? 박완순 인성티비를 가지고 공부를 한 번도 해보신 적이 없는 분이야. 사람에 대한 공부가 부족한 분이에요. 어느 누구나 이기적이고 독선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뇌에 의해서 조종을 당하기 때문에 누구나 똑같은 저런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 사람의 속마음, 첫 번째, 이기적이고 독선적이다. 두 번째입니다. 유동적입니다. 여러분이 우리 뇌의 구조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 물 위에 떠 있는 섬 같은 구조예요. 이런 뇌의 모습이 있잖아요. 그러면 요 주변에 둘러싼 하얀 저 테두리 있죠. 저게 뇌를 둘러싼 뇌막이라 그래요. 뇌막. 그래가지고 뇌막과 요 뇌 사이에는 뇌 척수액이라는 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뇌는 물에 떠 있는 섬 같은 존재예요. 마치 개구리 풀이, 개구리밥이라는 풀 아시죠? 그거를 좀 어려운 말로 부평초라 그래요. 부평초는 물속에서 자랍니다마는 뿌리가 있는데 뿌리가 땅에 정착돼 있지가 않아요. 그냥 물 위에 둥둥 떠 있으면서 양분을 흡수하거든요. 물결 따라 흘러갔다 흘러왔다 합니다. 부평초라 그래요. 우리 뇌가 부평초, 개구리밥하고 똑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왔다가 내일 돌아가고 전혀 아닌 것 같은 사람이 돌변을 하고 그렇게 나를 싫어하던 사람이 또 나를 어느 순간 필요하다고 찾아오고 하는 것이 우리 뇌가 가지는 특성이자 인간의 기본적인 속성입니다. 개구리밥, 부평초 기억하시고요.
언제라도 떠내려갈 수 있고 언제라도 다시 나한테 떠내려올 수 있는 속성을 지닌 것이 우리 뇌입니다. 그것을 유동적이라고 표현을 하고 사람의 속마음입니다. 사람의 속마음. 세 번째 특징입니다. 사람의 속마음 세 번째 특징은 망각이 기본입니다. 잊어버리지 않으면 우리 뇌는 폭발을 해버려요. 흔히들 이렇게 다 알고 계세요. 좌뇌와 우뇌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죠. 그런데 이 속설이 좌뇌의 성격, 우뇌의 성격을 그간 많은 학자들이 좌뇌의 역할은 이거 뭐고 우뇌는 뭐다라고 구분을 해놨습니다마는 과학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그 경계선이 점점 점점 모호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최신 학설은 여러분이 살펴보시면 예전에 알고 있던 거하고는 많이 개념이 달라졌습니다만은 그래도 기본은 변치 않고 있습니다. 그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첫 키스 언제 해보셨냐고 여러분께 제가 대중 강연을 가서 질문 드리면 수많은 답변들이 나와요. 나이 칠십, 팔십 되신 어르신네, 사오십의 중년, 어린 풋풋한 청소년들 모두 갑자기 눈을 감고 웃음을 내품으면서 첫 키스 장면을 기억을 해요. 몇십 년 전에 한 키스의 광경과 그 장소 그리고 상황을 누구라도 잊지 않고 다 설명을 해요. 그런데 똑같은 질문, 그분들한테 이 질문을 드립니다. 삼 일 전 점심 뭐 드셨냐라고 물어보면 답하는 분이 거의 없어요. 왜일까요? 짧게는 몇 년, 길게는 수십 년 지난 첫 키스의 상황과 장면과 상대방 나의 느낌은 수십 년이 지나도 다 기억을 하면서 삼 일 전 점심 메뉴를 기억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삼 일 전 메뉴는 그 정보가 처음에 우리 머릿속에 들어올 때 좌뇌에 입력돼요. 좌뇌에 입력되어 있다가 칠십이 시간이 지나면서 아, 이 정보는 나한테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구나 하고 뇌는 그거를 버립니다. 버리지 않고 모든 정보를 쌓아놓으면 뇌의 용량이 초과되어 가지고 기능을 상실해 버린다 해요. 그런데 칠십이 시간이 지나도 나의 첫 키스의 추억은, 그 당시의 기억은, 상황은 야, 이건 나에게 일생을 두고 중요한 얘기라 라고 판단이 되면 뇌는 그 기억을 살짝 뇌량이라고 하는 기관이 있어요. 좌뇌와 우뇌를 연결하는 뇌의 다리, 그걸 뇌량이라 그래요. 뇌량을 통해서 우뇌로 보내요. 오른쪽 뇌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평생 중요한 때마다 그걸 끄집어 쓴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뇌는 중요한 기억을 오래 기억한다 그래요. 그래서 흔히 나온 결론이 좌뇌는 이성적이고 우뇌는 감성적이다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여기에 이성과 감성이 어떻게 구분되어지는 것인가, 요거는 차차 여러분 공부를 하시면서 자세히 설명드릴 시간이 올 것입니다. 자, 오늘 사람의 속마음 세 가지 중에 망각이 기본이다, 잊어버려야 살 수 있다라는 것이 인간의 기본 속성이라고 한다면 첫 키스를 기억하는 우뇌의 작용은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셔야 돼. 왜? 좋은 것도 내가 오랫동안 기억을 하지만 나에게 깊은 상처를 준 상대방의 언행도 어김없이 나의 우뇌 속에 기억이 된다는 겁니다. 망각이 기본이라는 속성은 있지만 잊어버리지 않아야 되는 아픈 추억, 아주 즐거운 추억 역시 나의 우뇌에 기억된다는 걸 기억하시면 망각이 기본이라는 단어가 가지는 무서움을 여러분이 꼭 인지하셔야 됩니다. 이래서 사람의 속마음 세 가지 특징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디에 저장하는가? 아픈 기억, 아주 좋은 기억은 우뇌에 저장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세 가지 사람이 뇌가 가지는 특성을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사람의 본성을 개구리와 전갈의 예를 들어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하겠습니다. 개구리와 전갈이 냇가에 나란히 앉아 있는데 홍수가 나서 물이 넘쳐요. 그런데 개구리는 건너가면 헤엄을 잘 치니까 살 수 있어. 근데 전갈은 헤엄을 못 쳐. 떠내려가려고 할 때 개구리가 전갈을 보고 야, 너는 어떻게 갈 거니? 그랬더니 전갈이 예, 나 미안하다. 나 수영을 못하니 나를 좀 등에 업어서 건네다오. 그랬더니 개구리가 너 그러면 나는 나한테 해를 줄 거 아니냐? 넌 평소에 나를 잡아먹지 않았냐? 그랬더니 전갈이 내가 그럴 리가 있냐? 네가 내 목숨을 구해줬는데. 이제 그 말을 믿고 개구리가 전갈을 등에 얹고 내를 건너서 건너편에 전갈을 내려주려는 순간 전갈이 개구리를 팍 물었어요.
독이 퍼지면서 개구리가 죽어가. 그러면서 전갈한테 물었어요. 너 아까 너를 건네주면 나를 잡아먹지 않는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럴 수가 있냐? 그랬더니 전갈이 하는 말이, 나의 본성은 개구리를 보면 잡아먹는 거야. 너 그걸 믿었느냐? 라고 하더래요. 이 스토리가 여러분께 주는 교훈이 뭡니까? 사람의 마음은 세 가지의 특성에서 언제라도 벗어나지 않고 다시 돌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생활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나 보십시오. 이기적이며 독선적인 면을 볼 때는 보고 싶은 것만 봐요. 누구나 먹고 싶은 것만 먹고, 하고 싶은 것만 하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가고 싶은 것만 가요. 필요한 것만 취하고 이기적이고 독선적인 행동을 스스럼 없이 한단 말입니다. 유동적이라는 면에서는 언제라도 변심을 할 수 있어요. 오늘의 동지가 내일의 적이 되고, 오늘의 애인이 내일 원수가 될 수도 있고, 오늘의 고객이 옆집이 우리 집보다 백 원, 이백 원 싸다고 아무런 표정 없이 옆집으로 바로 들어가는 것을 많은 분들이 많이 보아오셨을 거예요. 망각이 기본이다라는 편에서는 인상적인 것만 기억하는데 인상적인 것이 무엇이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나에게 아픔을 준 것, 기쁨을 준 것 절대로 잊지 않고 운에 기억한다. 도움되는 것만 기억하는 것이 사람의 기본 특성이에요. 이 특성을 모아서 모아서 어떻게 우리 생활 속에 접목을 할 것인가? 마케팅에, 대인관계에, 리더십에, 그리고 좋은 남자친구를 구하는데, 여자친구를 구하는데, 부인을, 남편을 모시는데 어떻게 활용을 하고 접목 방법을 연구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그것을 인성인문학, 명심하셔야 돼요. 인성인문학이 돈 되느냐고요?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이야기를 근거로 한 것이 영화이며 연극이며 수많은 소설이고 문학이고, 그리고 여러분이 흔히 볼 수 있는 생활 속에 일어나는 현상들입니다. 그것의 근본은 인성인문학이라는 저수지에서 나오는 것이에요. 요즘 유행하고 있는 세계적인 드라마, 거기에 뿌리가 어디게요? 인성인문학이에요. 명심하셔야 돼요. 이 인성인문학을 어떻게 접목해서 활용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사회 분야를 잠깐 살펴보면요. 일반적으로 학교에서, 기업에서, 공무원 사회에서, 의료업계, 영업, 취업하시는, 취업을 목전에 두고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열쇠를 찾을 때 수많은 분야에서 사람에 대한 연구가 되지 않으면 여러분이 하는 노력은 전갈한테 잡혀 먹히는 개구리 같은 신세를 절대 면할 수가 없습니다. 명심하십시오. 전갈한테 잡혀 먹히는 개구리의 역할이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아니라고 굳게 믿고 있잖아요. 요새 젊은 청년들이 자기 개발한다고 수많은 시간과 경비를 들인다고 해요. 전갈과 개구리의 모양 그대로입니다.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자기 개발, 그리고 여러분을 높은 곳으로 올려주기 위한 모든 실력 향상에 바탕에 인성 인문학이 없으면 전갈과 개구리의 모습에 반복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제가 자신 있게 강조합니다. 여러분을 위해서입니다. 박완순 인성티비가 여러분께 그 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영업에서, 의료에서, 그리고 공무원 사회에서 여러 가지 분야에서 인성 인문학이 여러분께 핵심 열쇠를 드리는데, 그것을 사회 장르로 크게 나누면 문화, 예술, 스포츠, 경제, 정치, 연예 전 분야를 통해서 여러분께 마스터 키를 드리는 중요한 분야가 인성 인문학입니다. 제십 편의 결론입니다. 한 길 사람 속 알기가 열 길 물속 재기보다 쉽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이제는 이 티비를 보시는 박완순 인성티비를 보시는 박인공사 여러분이 해서는 안 될 말이옵니다. 한 길 사람 속 알기가 열 길 물속 재기보다 훨씬 쉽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기 어려웠던 이유는 첫째, 체계적인 사고 체계가 없었다는 얘기. 두 번째는 조금 알고 많이 몰랐기 때문이에요. 그 많이 모르는 부분을 채워주는 프로그램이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박완순 인성티비입니다. 한 길 사람 속 특성을 재강조해서 정리하면 모든 사람은 이기적이며 독선적입니다. 옆에 계시는 여러분의 친구들, 애인, 배우자, 상사, 동료, 부하 가만히 살펴보십시오. 이 범위에서 절대 벗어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유동적이고 하시라도 떠나갔다가 어느 순간 돌아올 수 있으며, 세 번째, 망각이 기본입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잘해줬는데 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라는 말을 원망처럼 많이 하시죠. 왜 그러게요? 그런 사람을 우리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람에 대한 공부가 부족한 사람이다 라고 합니다. 사람에 대한 공부가 조금만 체계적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개구리와 전갈의 불행한 사례는 여러분의 일상생활 속에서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일어나지 않는 사고체계의 틀을 여러분께 패러다임 전환, 인성 인문학적 고찰이라는 명제를 가지고 자세히 설명드릴 기회가 곧 올 것입니다. 박인공사 여러분, 박완순 인성티비가 한길 사람 속 마음을, 한길 사람 속마음을 여러분의 손바닥 위에 올려놔 드리겠습니다. 그들 모두는 여러분 손바닥 위에 움직이는 부처님 손바닥 위에 있는 손오공 같이 여러분이 그들을 도와주고 지배하고 도움받고 할 수 있는 여러분의 인생 여의주가 되도록 박완순 인성티비가 안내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